처음에 뉴스를 들었을 때 그냥 멍하니 이제 그냥 하루 종일 있는 거죠. 그냥 뭐지? 이제 어떡하지? 라는 생각밖에 안 했다가 나중에 이제 조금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좀 적응이 되면서 그다음에 이제 생각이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이 들죠. 나라를 잃으면 안 될 텐데, 군인들 그리고 거기 있는 사람들 용기 있게 잘 해야 되는데, 그리고 저도 이제 여기에 와 있지만 나는 한국에 있는 게 맞나? 지금 이 순간? 그래도 지금 상황에서는 만약에 나는 이렇게 나 우크라이나에서 가서 살아야 되겠다라는 결정을 해도 우크라이나 갈 수 없어요. 자유를 위해서 뭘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 지금 이 입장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아버지 그리고 형. 네, 연락됐고 우리 가족들은 이렇게 위험한 데에 살진 않아요. 괜찮다, 안심해, 괜찮다. 뭐 우리는 잘 버티고 있을 거다. 뭐 어차피 우리가 어디 저기 우리나라는 뭐 안 떠나니까 그냥 괜찮다. 그런 말씀하셨어요. 간단하게 러시아 제국부터 시작해서 벌써 그 우크라이나가 이제 드니프로라는 강으로 정확하게 동과 서로 나눠져 있어요. 그 동쪽은 항상 러시아 제국 밑에 있다든가 아니면 러시아 영향 받아왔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는 러시아 사람들이 많이 살았었고 저 역시도 제 모국어가 러시아어예요. 소련이 이제 됐을 때도 그쪽 동쪽은 굉장히 이제 러시아 영향 더욱 받았죠. 예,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이제 독립을 얻었을 때 이제 이렇게 동쪽 그 드니프로 강 여기 있는 지역은 이제 러시아어 주로 하고 그 서쪽은 그 유럽 가까울수록 거기는 우크라이나어 하고, 그러니까 언어는 그런데 언어 근데 이제 러시아 막 친러시아 막 뭐 친 뭐 유럽 뭐 이런 거로 나눠지는 게 아니라 문화로 나눠져 있어요. 2014년도에 러시아가 갑자기 들어와 가지고 그러니까 바로 이곳으로 말장난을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야, 너네들은 러시아어로 하는 게 아니냐, 너네들의 러시아 사람인데 아니냐, 너네들 저기 우크라이나 그쪽은 아니지 않냐 해서 많은 거기 그 우크라이나 안에 갈등을 일으켰어요. 2014년, 2015년.
많은 사상자가 나타나서 아, 러시아가 우리를 죽이려고 왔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다 알았죠. 예. 그냥 러시아가 오히려 우리 뭐 말을 이렇게 아주 이렇게 그럴듯하게 하지만 막상 해보니까 죽은 사람도 있고 또 계속 그냥 우리를 비난하고 계속 자기 매스컴에서 계속 뭐 우크라이나 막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뭐라 그러고 우크라이나 사람도 다 나쁘다는 인다는 뭐 나쁜 것처럼, 그리고 자꾸만 러시아에서 하는 말이 그 우크라이나는 나치주의다 이거야. 우크라이나가 옛날에 히틀러와 나치주의에 들어가지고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전부 다 나치주의야 이거예요. 거짓말인 거예요, 그게. 절대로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우크라이나는 침략을 엄청 많이 받아왔어요. 거의 대한민국 역사와 굉장히 비슷해요. 그 위에는 러시아, 옆에 있는 폴란드, 헝가리, 밑에는 터키. 항상 둘러싸여 가지고 우리는 침략을 많이 받아왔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사람은 본질적으로 자유를 좋아해요. 자유라는 게 우크라이나 사람의 본질이고, 러시아 사람들은 그렇진 않아요. 러시아 사람들은 큰 나라이기 때문에 이 큰 나라를 누가 좀 통제를 해주면 좋겠다는 왕을 바라면서 사는 그런 종족이야. 그런 사람들이에요. 사실 이런 문화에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는 민주주의나 자유, 어떤 자유체제를 굉장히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국기 봐도 밑에는 저기 밀, 밭, 위에는 그냥 하늘, 이런 게 우크라이나 사람의 마음 있는 거예요. 아, 포기하지 마세요. 그냥 있는 그 자리에서 나라를 지켜야만 한다. 한국의 그 임시정부 만들었던 것처럼 우리 땅이기 때문에 우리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것은 아주 정상이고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은 우리 의무다.